얘는 사실은 단어 뜻만 외우면 끝나는 겁니다. pretty가 예쁜인 줄 알면 되고, 그 다음에 cute가 귀여운인 줄 알면 되고, 그러면 끝나는 거죠. 대신에 그 형용사에 아주 특별한 용법이 있는 경우만 주의하시면 될 건데, 먼저 형용사라는 건 두 가지 역할을 담당하죠. 하나는 형용사 역할에는 뭐가 있냐면 1번으로 여러분이 너무 잘 아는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도 있고요. 그 다음 2번으로 뭐도 있냐면 보어로 쓰이는 형용사도 있죠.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를 조금 다른 어려운 말로 얘를 뭐라고 그러냐면 한정적 용법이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보어로 쓰이는 형용사를 뭐라고 하냐면 서술적 용법이라고 해요. 한정이란 말은 지난 시간에 한정사에서도 나왔네요. 뭔가를 딱 지정해주는, 그래서 명사를 꾸미는 놈을 한정적 용법이라고 하고, 그 다음에 얘는 서술어처럼 풀어 쓴다라고 해서 서술적 용법이라고 합니다. 영어도 거의 대부분 한정적 용법과 서술적 용법으로 다 쓰기는 하지만 그 중에서 일부는 한정적 용법에만 쓸 수 있는 형용사가 있어요. 일부는 서술적 용법에만 쓸 수 있는 형용사가 있어요. 이런 건 그 단어의 개별 특징이죠. 그런 단어의 법칙을 뭐라고 그러냐면 영어로 word grammar라고 해요. 우리말은 한정적 용법과 서술적 둘 다로 100% 쓰는데 뭐 한두 개쯤 예외가 있을지도 모르죠. 저 국어학자 아니므로 예외가 발견되더라도 저한테 너무 뭐라고 하지 마세요. 영어도 거의 대부분 한정적 용법과 서술적 용법으로 다 쓰지만 그 중에 특정한 놈들은 한정적 용법으로만 쓰는 게 있고 특정한 놈들은 서술적 용법으로만 쓰는 게 있어요. 자, 그래서 이 단어를 외울 때 제가 한 가지 힌트를 드리면 명사를 외울 때는 셀 수 있는, 셀 수 없는을 구별해서 외우라고 그랬죠. 특히나 대학 가면 더 그러세요. 처음 만약에 여러분이 셀 수 있는, 셀 수 없는 명사를 외울 때 앞에다가 a를 붙여서 외웠더라면, 그리고 셀 수 없는 명사는 a를 안 붙이고 외웠더라면 어차피 한 번 외우는 단어인데 좀 더 현명하게 잘 외워놨을 거 아닙니까? 그죠? 형용사를 외울 때는 그러면 어떻게 외울까요? 뭘 붙여서 외우면 좋을까? 명사를 붙여서 외우면 좋겠죠. 제발 형용사만 똑 떼서 외우지 말고 형용사가 꾸미는 명사까지 같이 외우는 거예요. 수능 특강 같은 독해 지문을 봤으면 여기다가 만약에 미스터 최 이런 거 나오잖아요. 원규는 is a cute guy 이렇게 나오면 이런 문장에 나오면 cute만 똑 떼가지고 얘를 귀여운이라고 외우지 마시고 a cute guy라고 외우면 얘가 명사를 꾸민다는 걸 알게 되는 거죠.